최신 지구촌 소식 만나보는 글로벌 리포트 시간입니다. 오늘도 해담경제연구소 어예진 소장 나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첫 번째 소식 정말 흥미로운데요.
네.
우리가 AI에서 돈 버는 나라, 그럼 단연코 미국 떠올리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런데 오늘 첫 번째 소식은 AI 덕분에 가만히 앉아서 돈 쓸어 모으고 있는 나라는 중앙아메리카의 아주 작은 섬나라다.
네.
어느 나라입니까? <laughs>
앵귤라라는 나라예요.
앵길라요?
예, 보통 이제 AI를 통해서 돈을 벌려면 뭔가 기가 막힌 첨단 기술이 있거나 아니면 그 기술에 들어가는 부품을 뭐 만든다거나 뭐 이런 것들 중 하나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기술이 없어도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벌고 있는 아주 작은 섬나라가 바로 앵귤라라는 나라입니다.
네. 그렇죠. 네.
생전 처음 들어봤거든요, 저는.
<laughs>
근데 여기가 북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 사이에 캐리비안해에 떠 있는 섬인데 그 미국 동남쪽에 그 마이애미 있잖아요.
네.
여기에서 아래로 조금 내려가면 쿠바가 있어요.
예.
근데 이 쿠바에서 오른쪽으로 조금 더 가면 도미니카가, 근데 거기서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면 그 유명한 <laughs> 버진 아일랜드가 있고, 거기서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가면 작은 섬 앵귤라가 나옵니다.
도미니카. <laughs> 예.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예.
근데 크기로 따지면 여기가 서울의 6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곳이고요.
네.
영국령이지만 자치권을 인정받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작은 나라가 작년에만 AI 덕분에 우리 돈으로 430억 원을 벌었다고 합니다.
어.
올해도 최소 그 정도는 벌 예정이고요.
아무리 봐도 재주 없어 보이고요.
네.
여기 IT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우수 대학교도 없어 보입니다. 도대체 뭘로 이 작은 나라가 AI로 돈을 버는 거예요?
바로 그 나라 이름 덕분이에요. 이 모든 국가들이 저마다 그 두 글자의 도메인이 할당돼 있잖아요.
예.
뭐 최상위 도메인이라고 하죠. 그 인터넷 주소 가장 마지막에 있는 점 뭐뭐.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점 KR, 영국은 점 UK, 뭐 일본은 점 JP.
아.
근데 앵귤라가 바로 점 AI.
AI.
<laughs> 그래서 이 AI 열풍이 불면서 많은 기업들이 인터넷 주소 마지막에 .ai를 원하게 되면서 이 나라의 도메인 사용 요청이 급증을 한 겁니다.
아. 네. 음.
그래서 앵귤라 정부는 그래서 이제 도메인 주소를 사용하도록 허락하는 대신에 뭐 경매를 통해서 뭐 건당 140달러에서 많게는 수천 달러의 수수료를 받는다고 해요.
네.
그래서 앵귤라의 수수료를 내고 도메인을 사용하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일론 머스크의 x.ai입니다. 이게 일론 머스크가 작년 3월에 설립한 이 AI 개발 회사 이름이자 이제 요 자체로도 인터넷 주소예요.
어. 네.
홈페이지 주소.
예.
근데 이런 도메인 주소 수수료는 이 사실 해당 도메인이 사라지지 않는 한 계속 운영이 되는 한 매년 수수료를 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제 연금 같은 뭔가 월세 같은 그런 수입이 생긴 거죠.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번 수수료 수익이 지난해 우리 돈으로 약 430억 원인데 이 정도면 앵귈라 GDP의 10%가 넘고요.
오.
정부 예산의 한 해 예산의 3분의 1이 넘는 해당하는 그런 금액이라고 합니다.
이 나라 인구가 몇 명이에요?
16,000명 정도 돼요. 그러니까 매년 이걸 따지면 전 국민이 각각 한 270만 원?
네.
뭐 그 정도 일 안 하고 더 버는 셈이 됩니다.
야, 나라 이름 하나 잘 정해도 돈 되네.
정말 하늘이 준 선물 같죠?
그렇네요.
그래서 이 앵길라의 총리도 신이 우리를 내려다보며 미소 짓는 것으로 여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당분간은 이 도메인 사용 수수료 수익이 더 늘어날 텐데 앵길라가 예상하건대 2025년까지 수수료 수익이 한화로 한 1,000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네. 갑자기 좋은 사업 아이템이 생각났어요.
뭐 어떤 거죠?
우리나라는 반도체 제조 강국이잖아요.
네.
다음번 반도체 제품을 만들었을 때 이름을 KR로 정하고 <laughs> 도메인을 파는 거예요.
아,
<laughs> 어차피 제품이야 우리가 이름 정하면 되니까.
아, 역시 브레인.
<laughs> 자, 그만큼 과거에는 가끔 이렇게 도메인 주소 미리 사뒀다가 나중에 비싸게 팔고 하는 사람 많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 MS 설립자인 빌 게이츠도 빌게이츠닷컴을 누가 미리 선매해놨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직원들이 그걸 다시 사서 우리 설립자분 건이 하려고 했는데 빌 게이츠가 그거 하지 말라고, 나쁜 짓에 그렇게 찬동하면 계속 그런 일이 또 생긴다 했다고 하던데.
어. 어. 네, 맞아요. 그 말씀하신 것처럼 특히 90년대 초에 어떤 사례를 보면 피자닷컴이라는 도메인 이름을 한 20달러에 누군가 샀다가 한 10여 년 뒤에 260만 달러에 판 사람도 있어요.
네. 예. 와.
나라로 따지면 앵길라 말고도 투발루라는 나라 있거든요.
네.
이 호주에서 이제 대각선 위쪽 그 남태평양에 있는 여기도 작은 섬나라인데 여기는 도메인이 .tv.
TV, 아.
<laughs> 그래서 2000년에 그 TV 채널에 .tv 이 도메인을 판매해서 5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한 670억 원 정도를 번 사례가 있습니다.
이야. 네. 저는 분명 오늘 아이디어 드렸습니다. 다음 반도체 기술은 KR이라는 이름을 붙이자.
<laughs>
예, 이제 다른 얘기도 해보죠. 중국이 국가 차원에서 밀고 있는 것들이 참 많이 있잖아요.
네.
그중에서도 요즘 가장 눈에 띄는 것들이 있는데 저는 이 애국 소비를 이렇게 중국에 이렇게 밀 줄은 몰랐습니다.
네.
그리고 자국 상품 애용. 우리도 예전에 했었잖아요. 국산품 애용.
네네. 근데 이게 우리는 이제 부를 때는 이제 애국 소비 이렇게 부르지만 중국 내에서는 뭐 궈차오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이제 한자어로는 뭐 국조라고 쓰는데 중국어로는 뭐 한궈, 중궈 할 때 그 나라, 그다음에 차오는 이제 밀려오는 물, 뭐 여기서 의미는 트렌드 이런 걸 뜻하거든요.
네. 네.
중국인들이 외국 브랜드 대신 자국 브랜드를 우선시하고 또 선호하는 애국주의 소비 트렌드, 또는 뭐 중국만의 굉장히 특색 있는 제품을 의미하기도 해요.
네.
근데 이게 90년대, 2000년대 그 태어난 세대들이 그 세대들은 한창 중국이 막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랐기 때문에 좀 뭔가 경제 선진국에 대한 우리는 경제 선진국이다 이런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예.
그래서 중국 최고, 우리나라 제품 짱! 막 이런 생각이 굉장히 크다고 해요. 그래서 거차오로 수혜를 보는 건 당연히 이제 중국 기업들이 되겠죠. 수익성이 좋은 어떤 사업 전략인 셈인데 이 특히 미국의 제재를 받은 기업일수록 젊은 세대들이 오히려 더 성원을 해주면서 구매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예.
그 혜택을 받은 대표 기업 중 하나가 바로 화웨이인데 그 엊그제 나온 통계를 보니까 지난해 중국 내에서 애플 점유율이 45%, 화웨이가 31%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예.
여전히 뭐 애플이 1위잖아 라고는 하지만 2021년 당시에 애플이 50%였고 화웨이는 20%도 안 됐었어요.
네. 야.
그거와 비교하면 화웨이가 정말 엄청난 약진이죠.
그렇네요.
근데 이 말은 곧 그 중국의 구매력 있는 소비층이 아이폰에서 화웨이로 좀 넘어가고 있다는 의미도 돼요.
네.
애플의 팀 쿡이 그래서 지난주에 중국을 찾아와가지고 그 애플 스토어도 방문해서 중국인들과 사진도 막 찍고 또 정부 주관 행사에 가가지고 일단은 중국과 중국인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외친 이유도 뭐 이 때문이죠.
그런데 얼마 전에 중국인들의 이 애국주의 성향 때문에 중국 최대 생수회사의 시가총액이 수조 원이 넘게 날아갔다는 소식도 있던데 이건 뭡니까?
네, 맞아요. 그 보통은 이제 중국과 뭐 정치, 경제, 외교적 마찰을 빚는 이 대상 국가의 기업들이 주로 이런 대상이 되는데 애국주의 시각에서 벗어났다고 여겨지는 중국 기업들도 예외 없이 소비자들의 공격을 당합니다.
네.
과거에 화웨이가 자사의 그 칩셋 이름을 그 어떤 신화 속 생명체를 뜻하는 뭐 일본 발음으로 키린이라고 지었다는 이유로 비판을 받은 적이 있고요.
음.
최근에는 중국의 국민 생수로 불리는 농푸산 취안이라는 생수 회사가 친일 기업으로 몰리면서 이 불매 운동이 일어났어요.
어.
그래서 이것 때문에 상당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예.
농푸산 취안은 중국 생수시장 1위 기업이자 이 회사를 설립한 그 중산산이라는 회장이 중국에서 가장 돈이 많은 최고 부자 1위예요.
예.
근데 이 회사에서 만드는 뭐 녹차, 현미차, 홍차 같은 차 브랜드 제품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포장이 된 라벨이 문제가 됐어요.
라벨이 왜요?
그 라벨에 그려진 그림을 두고 야, 이 사찰 그림 일본 사찰 아니냐.
오.
이 라벨에 그려진 물고기 모양은 일본 잉어 그림하고 똑같잖아. 그런 지적을 했던 거죠.
예.
그리고 심지어는 이 대표 제품인 그 생수병의 뚜껑이 빨간색이에요. 근데 이 빨간색을 보고 일본의 일장기 색깔을 이제 차용한 거 아니냐. 생수병 포장지에 그려진 이제 산 모양이 있는데 이 산 이거 후지산 아니냐. 비슷하다. 이러면서 어떤 친일 기업의 프레임을 씌우고 이제 확산이 됩니다. 그래서 회장까지 나서서 아, 그런 거 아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명은 하지만 비난은 계속 커졌고 이제 SNS 상에서는 이제 기존의 소비자들이 가지고 있던 이 회사 생수병을 변기에 그대로 따라 버린다거나 아니면 그 먹는 생수인데도 바닥 청소하는데 보란 듯이 쓰거나 상점 같은 경우에는 농푸산취한 제품을 모두 치우는 모습, 심지어는 이 해당 기업 로고가 붙어있는 그 상점의 음료 냉장고들 있잖아요.
음. 네.
그것까지 치우는 영상들이 네.
냉장고를 통으로요? 이야.
그렇게 유행처럼 그런 영상들이 번집니다. 여기에다가 이 회사 장남이 또 미국 여권 소지자더라라는 얘기가 돌면서 여론이 더 악화가 돼요.
예. 예. 음.
그러니까 회사 후계자가 미국 국적이면 우리가 이 회사 제품을 사는 건 미국인에게 돈을 주는 거다 하면서 어떤 불매 운동을 하자 이런 반발심이 자극이 된 거죠. 근데 보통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중국 정부가 좀 보이지 않는 손을 이렇게 작동해 주지 않으면 보통 이런 불매 운동은 쉽게 수그러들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음. 그럼 불매운동 성공한 겁니까? 가끔 보면 우리가 와 선동했다가 생필품이나 인기 있는 패션 제품들, 사실 우리나라도 한때 일본 제품 안 쓰겠다고 해서 그 뭐죠? 일본의 옷 브랜드.
네.
예, 그거 안 쓴다고 하더니 여전히 잘 나가는 것 같던데 어떻게 됐나요?
네. 사실 어제 이 회사의 지난해 실적이 발표가 되면서 굉장히 좀 다소 민망한 분위기가 <laughs> 형성이 됐는데.
아, 느낌 옵니다.
네.
매출이 더 늘었군요. <laughs>
네. 매출이 전년 대비 28% 증가하고 이익은 무려 42%가 <laughs> 급증한 굉장히
바닥 청소에 이물을 쓰니까.
<laughs> 설립 이후에 사상 최대 실적을 내놨어요.
<laughs> 이야, 예.
근데 이제 다만 이 불매 운동이 일어난 이후는 이제 올해부터여가지고 이후 사람들이 이제 생수 구입 등을 이제 2위인 경쟁사로 대체를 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경쟁사 매출이 이 불매 운동이 일어나고 이후로 한 2배 이상 늘었어요.
네.
그러니까 타격이 없진 않을 겁니다. 타격이 좀 상당할 거라서 전체 정확하게 집계된 판매나 어떤 수치는 아직 없는데 이제 생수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매출만 봤을 때는 한 30% 이상 급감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근데 이제 주가 같은 경우에는 타격이 좀 커요.
이제 홍콩 증시에 이 회사가 상장이 돼 있는데 불매 운동 이후에 3월 현재 6%가량 하락했고 시가총액으로 따지면 한화로 했을 때 5조 원 가까이 증발했습니다.
네.
문제는 중국 정부가 이러한 민족주의를 계속 부추기고 있다는 거예요, 전략적으로. 지난해 10월에 열린 그 전인대 회의에서 애국주의 교육법을 채택하는 등 이 학교와 공직사회, 기업 등 사회 전반에 걸쳐서 애국 교육을 좀 국가 차원에서 강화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고, 또 지난해에는 중국인의 정신에 해롭거나 국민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복장과 언어, 행동을 금지하고 이를 어기면 최대 5천 위안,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92만 원 정도의 벌금 또는 15일 감금에 처하는 내용의 개정안 초안을 발표한 바가 있어요.
네.
저번에 그 홍콩 법대처럼 그 내용이 굉장히 좀 애매하죠.
예.
그 감정을 상하게 한다고? 그 범위가 <laughs> 굉장히 애매하잖아요.
<laughs>
근데 사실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이런 자국 기업을 이런 식으로 몰아가게 되면 판매가 줄고 또 그러면 공장도 안 돌아갈 테고 결국에는 이제 자신들의 일자리도 좀 영향을 줄 수 있을 거고요.
예.
더 크게 보면 자국 기업이 이렇게 돈을 벌지 못하면 설비 투자 같은 것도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에는 크게 보면 경제 성장이 좀 지체되는 결과를 가져올 텐데 이게 자충수인 거를 모르는지 좀 모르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 중국의 애국 소비가 중국 경제와 또 다른 나라 제품들에서 어떻게 계속 파장을 일으킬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네요. 이번에도 다른 소식입니다. 독일이 오는 6월부터 이민 절차를 간소화하는 새로운 시민법을 시행한다고 해서 다른 유럽 국가들이 주목한다. 이건 어떤 법이 이렇게 바뀌기 때문인가요?
네, 지난 1월에 독일 연방 하원에서 시민권 취득 기준을 대폭 완화하는 시민권법 개혁안이 통과가 됐습니다. 지난주에 그 독일 대통령이 법안에 서명을 했고 오는 6월 말부터 이제 시행이 되는데 이 법에서 주목할 부분이 뭐냐면 이중 국적을 허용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시민권을 받기 위해서 독일에 거주하는 기간이 기존에는 8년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5년으로 줄였고 특별히 굉장히 훌륭한 자격을 갖춘 사람이 있다.
네.
그럴 경우에는 3년으로 줄인다고 합니다.
음.
정부 추산에 따르면 독일 인구의 약 14%인 1,200만 명이 현재 독일에 살면서도 시민권이 없고 그중에 약 530만 명은 최소 10년을 독일에 살고 있는 사람인 것으로 조사가 됐는데 이렇게 숫자가 많은 이유는 독일에서 태어났음에도 내가 완벽하게 독일어를 구사하고 있지만 독일에서 학교도 다 나왔지만 일부러 시민권을 받지 않는 사람이 좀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네. 네. 음.
왜냐하면 이들 중에 상당수는 부모님의 국적을 따라서 다른 나라 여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독일은 이제서야 이제 이중국적이 허용이 됐다 그랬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중국적이 허용되지 않았고 그렇다고 그러면 부모님이 가지고 주신 그 국적을 포기하자니 가족과의 관계를 좀 상징적으로 끊는 의미로 여겨진다고 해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독일을 선택하지 않았던 거죠. 근데 이번에 새로운 법으로 상당수가 이중국적의 혜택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반발도 있기는 한데 독일이 이처럼 이런 법을 통과시킨 건 어떤 숙련 노동자들을 자국민으로 좀 끌어들여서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입니다. 참고로 이 거주 기관에 상관없이 내가 외국인이더라도 부모님이나 조부모가 내가 태어났을 당시에 독일인이었다면 자동으로 독일 시민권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는 합니다.
예, 유럽 국가들 중에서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혈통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걸 보고 시민권을 부여할지 아닐지 결정하는 곳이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한마디로 이거를 조상 찬스라고 할 수 있겠는데 혈통을 중시하고 또 혈통의 유대를 이어가려는 정책은 사실 뭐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만 최근 그 인기가 다시 부각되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맞아요. 네.
요즘은 뭐 여행도 많이 다니고 또 은퇴 이후에 좀 내가 평화롭고 여유 있게 살 곳을 찾는 사람도 많아지면서 이제 국가 간 이동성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고 또 여기에서 더 나은 또 사회적 뭐 어떤 경제적 혜택 그리고 특히 이제 비즈니스나 일자리 측면에서 좀 기회를 얻으려는 사람이 늘면서 혈통을 따져서 시민권을 얻으려는 사람이 많습니다.
음.
특히 이제 미국에서 그런 수요가 굉장히 많은데 꾸준히 있었지만 뭐 최근에도 아시다시피 그 많은 글로벌 빅테크들이 조세 회피 위해서 아일랜드에 법인이 등록되어 있잖아요.
네.
근데 미국 기업의 30%가 이익을 위해서 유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만큼 또 회사를 운영하는 대표들도 은근히 찾아보면 조상 찬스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 대부분 유럽 국가에 이중 국적을 취득한다고 하고요. 또 이게 가능한 이유는 그 18세기에 유럽에서 미국으로 이제 대거 몰려갔던 유럽계 백인들이 많잖아요.
예.
그래서 미국인의 상당수가 그 뿌리가 독일, 뭐 이탈리아 같은 유럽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본인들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끔 코의 모양이나 그런 걸 보고 너는 조상님이 유럽인이구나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알았어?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해요.
아, 소장님은 그게 구별이 되세요?
친구들이 알려주니까 이제 공통점이 보이더라고요.
응. 아.
네, 골격 뭐 이런.
음. 아, 그렇군요.
네.
독일 말고 유럽 많은 국가들 중에서 어느 국가들이 혈통을 보고 시민권을 주나요?
뭐 이탈리아, 포르투갈, 뭐 스페인, 아일랜드 등 이제 30개국이 넘는 나라들이 혈통에 따른 시민권을 부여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이네요.
대부분입니다. 해외로 흩어진 어떤 같은 민족에게 국적을 유지할 수 있게 허용하고 또 혈통의 유대를 강화하려는 의도가 하나 있고 또 이왕이면 여유 있는 혈통들이 좀 자국으로 돌아와서 경제에 보탬이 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근데 이들 국가는 좁게는 이제 부모님 세대까지만 또 넓게 보면 저기 증조부, 증조부모 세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이제 자국 출신이라는 게 증명만 되면 시민권을 주는데 뭐 직계 조상의 출생 증명서, 뭐 사망 증명서, 결혼 증명서 같은 게 있어야 되는데 일례로 그 미국의 한 가족이 사설 조사 기관에 이제 부탁을 해가지고 자신의 할머니 출생 증명 서류를 입수한 거예요.
예.
그래서 자기 부인과 자녀들까지 이제 시민권을 신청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조상님 덕분에 유럽 국가 시민권을 얻게 되면 이제 또 이중국적 유지하면서 유럽 연합 내 국가들 간에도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고 거주도 되고 또 교육이나 일자리 면에서도 제한이 없다는 게 굉장히 큰 이점인데 문제는 이제 항상 경제의 보탬이 되는 여유 있는 그런 혈통들만 오는 게 아니기도 하고 또 나이 든 은퇴 연령층이 또 오기도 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거는 별로 환영을 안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의 일자리만 빼앗는 경우도 있지만 나이 드신 분이 오면 복지 예산만 나가기 때문에 그런 불만도 많습니다.
아, 예, 예. 네. 사실 저도 몽골에 놀러를 가잖아요.
네.
그러면 몽골 분들이 네 조상 중에는 몽골인이 있을 게 분명하다 하면서 제 외관을 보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던데 거기도 혈통 시민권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농담이었고 하나만 더 보죠. 요즘 영국, 미국에서 중고 의류 시장이 급성장한다고 하던데 이건 왜 그런 겁니까?
네, 그 영국 가디언지가 엊그제 관련 기사를 내면서 이 제목을 뭐라고 달았냐면 요즘 중고 옷을 입는 건 자랑할 일이지 수군거릴 일이 아닙니다. 이렇게 달았어요. 중고 의류, 사실 좀 근사하게 말하면 빈티지라고도 부르는데 이 시장이 내년이 되면 세계 패션 시장의 10%를 차지할 정도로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네.
이 흐름은 최근 미국과 영국에서 급격한 성장을 특히 보이고 있는데 관련 보고서들을 좀 종합해 보면 중고 의류 시장은 나라마다 다르지만 일반 리테일보다 최소 7배, 많게는 20배 정도 빠른 성장세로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영국 쇼핑객 절반 이상은 지난 1년 동안 중고품을 구입한 적이 있고 특히 43세 이하에서는 그 비중이 65% 정도로 높다고 그래요.
예. 네.
그리고 이 가운데 40% 가까이는 고급 브랜드를 구입하기 위해 중고 쇼핑을 한다 이렇게 응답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 요즘 이 Z세대, Z세대 3명 중에 1명은 재사용, 재활용 패션을 선호한다고 하는데 어떤 자신의 개성을 좀 표현하는 데 필수적인 부분으로 여긴다고 합니다.
네. 네.
중고 의류 구매는 사실 경제적으로 소비를 좀 줄이기 위함도 있지만 환경 문제 그리고 의류 산업 노동자들에 대한 인권 침해 문제 이런 걸 고려해서 좀 소비를 해보자 하는 그런 생각도 자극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패션 산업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물 소비가 많고요. 국제항공, 해상 운송 이런 거 다 합친 것보다 온실가스를 더 많이 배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의류 폐기물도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데 매년 1,000억 톤의 옷을 사람들이 구매를 하는데 이 중에 9,000톤은 버려진다고 합니다.
네.
게다가 이제 우리 옷의 한 72%가량 정도가 사용되는 합성 섬유 있잖아요.
네.
이거는 버렸을 때 완전히 분해되는데 한 200년 이상이 걸린다고 해요.
그래요?
네. 근데 이제 한 가지 이런 추세에 걱정이 드는 건 중고 의류를 저렴한 가격에 사게 되면서 좀 구매 심리가 점점 좀 그 패스트 패션, 그러니까 뭐 중국의 쉬인 같은 굉장히 유행하는 옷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사서 그냥 몇 번 입고 버려도 별로 죄책감이 안 드는 그런 어떤 일회용으로 여기는 태도와 비슷해질 수 있다는 점이 좀 우려다라는 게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중고 의류가 이렇게 환경오염의 주범인지 몰랐네요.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어예진 소장이었습니다. 오늘도 많이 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